고슴도치는 시력이 매우 나빠서 냄새와 소리에 아주 민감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새로운 냄새에 격하게 반응을 합니다. 손에서 평소와 다른 냄새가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씨. 아, 물릴 뻔했어, 씨. 오씨. 아, 이 아는 고통이니까 더, 더 무서워. <laughs> 미치겠. 자, 루시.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격렬해, 격렬해. 어, 어, 바로 안팅해버리죠, 아주 그냥. 오, 오, 무슨, 이러, 이러다 문다니까. 오씨. 거품 물었어. <laughs> 입에 거품 물었어.